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도 힐링닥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와, 여기 이, 이 꽃밭 너무 아름다운데요. <laughs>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펜타드럼 나왔어요. 아, 이 아이 좀 독특한 아이입니다. 이 펜타드럼의 매력이란 이 손, 그, 그 뭐라고 하죠? 생장점이 있는데요. 생장점이 이렇게 빼곡히, 아니, 어디가 성장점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꽉 채워서 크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보라공주 중에 하나죠. 펜타드럼입니다. 음, 보라빛이 아름다운 보라공주 중에 하나인데요. 이 성장점이 아주 독특한 아이예요. 펜다드럼. 자, 펜다드럼 이천 원입니다. 이쁘죠? 이 아이 역시 목대가 그 늘어지게 수형이 잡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아이를 가져다가 크게 기르시면 아주 아름다운 수형으로 자랄 수 있어요. 용발톱입니다. 용발톱 이천 원입니다. 용발톱 이렇게 그 하얀 점이 하얀 줄무늬 같이 이렇게 정교하게 들어있어서 아주 신기한데요. 그 아이가 달궈지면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요. 어, 너무 세련된 그런 디자인 아닌가요? <laughs> 아, 예. 이런 디자인의 옷도 나오면은 아주 인기 절정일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아주 정교하게 하얀 물방울을 만들었을까요? 물방울 무늬를 입고 있어요. 용발톱 이천 원입니다. 위에 수연이 나와 있는데요. 프릴 수연이에요. 왜 프릴 수연이냐면 일반 수연보다 잎장이 커요. 로제트가 커서 프릴 수연이라고 하는데요. 프릴이라는 것은 이렇게 잎장이 크고 네온빛이 드는 그런 아이들을 프릴이라고 합니다. 그 물을 좋아해요. 수연도 물을 좋아하는데 프릴 수연이니까 물을 좋아하겠죠. 겨울에 물을 줄 수가 없어서 이쁜 모습을 좀 잃긴 하는데 여기 그 빨갛게 아주 진홍빛의 무리들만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금 프릴 수연 이 크기는 일반 수연보다 한 두세 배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쁩니다. 정말 이쁘죠? 프릴 수연 이 모습이에요. 아, 너무 이쁜. 수연도 이쁘지만 프릴 수연은 어, 더 큰 그 모습이 로제트가 커서 더 시선을 끌죠. 프릴 수연 이천 원이네요. 어, 가격도 저렴해요. 너무 이쁩니다. 시에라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파란빛이지만 묵으면은 분홍빛으로 변신한다는 거. <laughs> 시에라 이천 원입니다. 자, 빨간 포트에 심겨져 있어서, 어, 아주 작아 보여요. 근데 지금 이 아이가 물 마른 상태라서 이 아이를 품어서 저면 관수를 하면 아주 많이 커집니다. 어, 이 지금 그 배속할 때는 이 물, 잎장에 물이 많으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제법 말려서 보내요. 자, 시에라 이천 원입니다. 이 파랗게 이대로 모습을 간직하는 게 아니라 빛, 햇빛에 달궈주면 분홍빛으로 변해요. 자, 오로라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 원입니다. 자, 너무 예쁘죠? 그 뭔가 새콤달콤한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빛을 보면 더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다 오로라 이천 원입니다. 자, 오로라와 레드베리 <laughs> 동시에 나와 있네요. 둘 다 빨갛게 물드는데요. 레드베리는, 어, 둘 다 빨갛고, 어, 음, 그 빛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레드베리는 잎장이 더 작아요. 그리고 오로라는 좀 큽니다. 레드베리와 오로라 이천 원 함께 있네요. 그리고 마리아 에보니 교배종입니다. 마리아 에보니 교배종. 전 이 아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마리아와 에보니의 교배종에서 마리아의 성격과 에보니의 성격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손톱과 색감 보세요. 색감이 청자빛으로 아주 그 상큼한 느낌이 드는 아이예요. 지금, 어, 팔 센티미터 화분, 풀분에 심겨져 있어서 만 원인 거죠. 이 아이가 화분 사이즈만 좀 커지면은 몸값이 또 <laughs> 올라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마리아와 에보니 교배종 만 원입니다. 자, 가격도 저렴하죠. 자, 예쁜 아이인데 마리아와 에보니 교배종, 자, 만 원이에요. 자, 일렉트라, 일렉트라 나왔습니다. 일렉트라도 지금 다 팔고 네 개만 남아있어요. 일렉트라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 사이즈가, 어, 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일렉트라고요. 옆에 루밍도 네 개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이팅게일, 이 아이도, 어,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나이팅게일은 이만 사천 원이에요. 루밍 한번 보실까요? 자, 아, 너무 예쁘죠? 루밍이 이 붉은 계열의 아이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예요. 자, 루밍. 잎장에 윤기가 흐르는 루밍이고요. 이 아이 지금 품으셔서 뿌리에 그 고사된 잔뿌리를 털고 지금 막 그 분갈이를 해 놓으시고 짱짱하게 길러 놓으시면 여름 내에 물 한 모금 안 먹고 여름을 지나고 가을을 맞이할 수 있는 튼실하게 기를 수 있다고 그래요. 이 붉은 계통 아이들은 지금 반드시 분갈이를 해줘야 된다고 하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루밍입니다. 음, 너무 예쁘죠? 엑스트라의 모습인데요. 활짝 핀, 활짝 펼쳐져 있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라인을 따라서 붉게 물들어 있고요. 자, 윤기가 나는 예쁘게 화장한 아가씨 같은 엑스트라입니다. 지금 처음, 그 힐링에 와서 처음 보는 아이거든요. 엑스트라도 흔한 아이가 아니고요. 자, 일렉트라, 루밍, 나이팅게일 삼총사 보여드릴게요. 자, 삼총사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일렉트라, 루밍, 나이팅게일입니다. 이 아이는 음, 하나씩 사서 길단 화분에 같이 심어줘도 뭔가 조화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핑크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세 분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이 키가 팔 센티미터에 달하는 아주 큰 아이네요. 세 개만 남아있습니다. 핑크 삼만 원입니다. 예쁜 모습이에요. 레드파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오, 독특하죠? 엄청 독특합니다. <laughs> 아, 이 아이 정말 정교하게 흰 점을 콕콕 찍어놨어요. 여러분의 마음에도 흰 점을 콕콕 찍을까요? 자, 군생, 따글따글 군생. 오, 오, 보세요. 자구가, 와, 장난 아닌데요? <laughs> 레드파이. 화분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지금 화분이 작아요. 터져나갈 것 같아요. 레드파이 팔천 원입니다. 호리다 몬스터입니다. 자, 몬스터, 괴물이란 뜻이죠. 자, 괴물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독특한 아이예요. 호리다 몬스터 만 원입니다. 자, 레드파이와 호리다 몬스터의 어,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둘 다 개성이 아주 강해요. 개성 강한 아이. 호리다 몬스터 만 원, 레드파이 팔천 원입니다. 아우렌시스 군생입니다. 아우렌시스, 이 아이가 자구의 대마왕인 거 아시죠? 자, 보랏빛으로 물들어 있고 아주 붉게 물들어가는 라우렌시스 라인 정교함과, 이 아이는 얼큰입니다. 얼굴이 굉장히 커요. 지금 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은데요. 완전 얼큰이에요. 자, 그리고 목도리를 늘 두르고 있어요. 이 자구의 대마왕이거든요. 라우렌시스 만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화분이 십사 센티미터에 달하는, 어, 화분인데요. 예, 모주와 자구가 꽉 채우고 있어요. 라우렌시스 만 원입니다.
알드레 미처스 이제, 어, 모두 나가고 여기서 남아있는 아드레 미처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남아있네요. 아드레 미처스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 저는 군만두 눌러놓은 납작만두 같다고 했는데 어느 분은 곰발바닥 같다고 그래요. <laughs> 아드레 미처스 만 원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아이인데요. 정말 이쁘죠? 아, 이렇게 꽃밭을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시 처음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펜타드럼입니다. 보라돌이의 보라빛의 펜타드럼 이천 원입니다. 보라공주예요. 이 아이도 목대가 늘어지는 수형으로 예쁘게 자랍니다. 용발톱 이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붉게 물드는 용발톱이에요. 어, 너무 마치 그, 에, 튀김, 뭐라고 하죠? 어떤 그 튀김에 슈가를 뿌려놓은 것 같은 흰빛이 아주, 음, 뭔가 맛있어 보이는 <laughs> 아, 너무 쭈꾸미 다리 튀겨서 슈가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 한 용인데 쭈꾸미에 비교해서 죄송합니다. 용발톱님 이천 원이에요. 또한 아름다운 프릴 수연. 수연이 프릴이 있는 프릴 수연, 수연보다 두 배, 세 배 큰 로제트를 가지고 있는 프릴 수연입니다. 프릴 수연의 모습이에요. 이천 원입니다. 시에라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 이 아이도 분홍빛으로 물드는 분홍공주예요. 이 모습 보시고 시에라가 파란둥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로라와 레드베리예요. 레드베리 아주 앙증맞은 모습. 이렇게 빨갛고 투명해지고요. 오로라는 레드베리보다 좀 크죠. 자, 오로라 레드베리입니다. 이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마리아와 원종, 마리아와 에보니 교배종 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이뻐요. 음, 빨간 손톱, 손톱 보세요. 너무 사랑스럽죠? 색감도 아주 청아한, 청아한 빛을 가지고 있어요. 마리아와 에보니 교배종, 그러니까 마리아의 성질과 에보니의 성질이 함께 있는 거죠. 이 교배종이라는 것은 꽃이 폈을 때 마리아의 꽃과 에보니의 꽃을 부부부부해서 <laughs> 씨앗을 받아서 만들어낸 거예요. 만 원입니다. 여기 삼총사죠. 일렉트라고요. 루빙입니다. 그리고 라이, 나이팅게일까지 그 삼총사입니다. 보시면은 루빙이 제일 빨갛고 그 다음에 어, 일렉트라가 어, 중간 단계, 어, 그리고 그 보랏빛의 나이팅게일, 이렇게 세 아이가 어, 있어요. 모두 이만 사천 원이고요.
이쁜 꽃다발 같은, 꽃밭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새아이 삼총사입니다. 일렉트라, 루빙, 나이팅게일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일렉트라는 네 개, 루빙은 다섯 개, 나이팅게일은 세 개밖에 없습니다. 어, 이렇게밖에, 이렇게, 네, 일렉트라는 다섯 분, 네 분, 루빙은 다섯 분, 나이팅게일은 세 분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여기 핑크 역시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핑크 삼만 원입니다. 핑크의 아름다움도 감상하겠습니다. 핑크 삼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개성이 강한 아이 두 아이죠. 자, 아, 이 아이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신기하네요. 이 그 몬스터도 신기하고 레드파이도 신기합니다. 파이, 이 파이가 그 외국에는 그 우리나라 부침개 같은 그런 아이라고 하죠. 그런 모습. 파이 같은. 예, 레드파이니까 빨갛게 물드나 봐요. 지금 여기, 여기 물드는 거 보이죠? 레드파이, 빨간 거. 아, 맛있어 보이나 봐요. 그러니까 파이를 그 만들어서 슈가를 뿌려놓은 <laughs> 하얀 빛이 나는 레드파이, 그리고 몬스터입니다. 호리다 몬스터. 레드파이는 팔천 원, 호리다 몬스터는 만 원입니다. 독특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흔하지 않은 아이들, 어, 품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우렌시스 자연군생 만 원입니다. 아우렌시스 자연군생 자, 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자구를 많이 달기 때문에 화분을 큰 거에다 심어주시면은 아주, 음, 땅이 그 화분이 작은 줄 알고 그 자구를 다는 아이예요. 그리고 순딩순딩합니다. 아우렌시스 자연군생 만 원입니다. 아드레미처스 만 원입니다. 오늘도 힐링다육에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아이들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이 품고 싶은 아이가 있으시다면, 음, 장바구니에 담으셨다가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 오만 원 이상이면은, 어, 택배비가 무료고요. 오만 원 이하면, 어, 택배비가 삼천 원 추가가 되는데요. 어, 아이들 여러 개, 한, 그, 오늘은 하나의, 두, 내일은 두 아이 이렇게, 어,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었다면 그 메모를 해놨다가 한꺼번에 신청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뭐 두 개, 세 개 있을 때는 먼저 나가면 <laughs> 드릴 수 없겠죠. 그거는 감안하시고, 어, 오만 원을 만들어서 주문하시면은 택배비가 무료예요. 매일같이, 매일같이 소개를 해드리니까, 어, 한두 개씩만 해도 금방 오만 원을 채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이 품고 싶은 아이들 명단 작성하셔서 어, 주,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힐링다육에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